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피규어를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. 피규어 캐릭터 중에서도 미니언즈, 미니언즈 피규어를 언박싱 해볼까 하는데요. 여기 이거는 점 난 게 아니고 이게 뭐 나가지고 짰는데 흉터가 져가지고 코 밑에도 뭐 이건 묻은 거 아니고 어저께 잠자다가 저도 모르게 긁어가지고 흉터가 생긴 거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미니언 캐릭터 생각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세요? 바로 노란 색깔에 눈 하나 달리고 두 개 달리고 길쭉한 애, 작은 애, 막 이 미니언즈가 생각나죠. 근데 오늘은 더 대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미니언즈 캐릭터 중에 그루입니다. 저는 미니언보다 얘 그루가 훨씬 더 귀여운데요. 영화 보신 분 계시죠? 보면 얘 캐릭터도 엄청 착한 애잖아요. 겉모습은 무서운데, 저도 겉모습은 조금 문신도 많고 무섭게 생겼지만은 그루 피규어는 몇 개 안 나와요. 액션 피규어 특히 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사이즈 큰 게 하나 더 있거든요. 근데 걔는 얘보다 퀄리티가 훨씬 안 좋아요. 예를 들면 얘는 옷이 진짜 천으로 만들어진 퀄리티 좋은 옷을 입고 있잖아요. 자켓이랑. 다른 하나는 그냥 페인팅만 칠해져 있어요. 옷 입은 것처럼. 그리고 얘는 버튼을 누르면 말도 하고 그리고 움직여요. 대박이죠. 얘가 제가 두 개를 갖고 있거든요. 하나는 제가 소장용 할 거고 하나는 이제 매장에서 판매를 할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소장용을 이걸 오픈해 보려고 언박싱. 너무 이쁘다 진짜. 진짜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? 얘도 처음에 나올 때는 가격이 안 비쌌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이거 구하려면 가격이 꽤 나가요. 많이 나가요. 그럼 일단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? 여러분 아시죠? 무조건 칼은 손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? 진짜 조심해야 돼요. 항상 말을 하는 거지만 저희 매장에도 이거 똑같은 거 하나 더 판매하고 있거든요. 이걸 뜨, 뜯어야 되는 데가 굉장히 많아서 스티커 처리돼 있는, 스티커 붙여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여러분. 손 조심해야 돼요. 헐. 그루가 곧 나옵니다 여러분. 오, 오. 걔가 왜 이렇게 짖지?
강아지가 화가 많이 났네요. 이걸 그냥 자를까? 아, 이 박스 뜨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빨리빨리 팍팍 뜯고 싶어요. 오, 완전 분리. 여러분 완전 분리됐습니다. 완전 분리. 일단 조금만 기다리시면, 이게 뜯는 사람도 힘들지만 제 생각에 이거 포장하시는 분도 엄청 힘드셨을 거예요. 그죠? 이거를 제가 그냥 잘라야겠습니다, 여러분. 키스나면 안 되는데 이거를 다 잘라야겠어요, 여러분. 제가 이거를 못 풀겠어요. 그냥 잘라야겠어요. 아, 아 손에 또 고무줄이, 고무줄도 잘라버리겠습니다, 여러분. 가차없이. Wow, wow, wow. 대박. 보시면 여러분 여기 안에 보증서 같은 거 있고요. 그리고 발판 있습니다. 와우, 귀엽죠? 안녕하세요. What's up? 등이 좀 많이 굽었네. 거북목이네요. 여러분 휴대폰이나 피씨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거북목 조심하셔야 돼요. 알죠? 귀엽죠? 옷 같은 거 디테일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. 예, 예, 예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 건전지 넣으면 여기 누르면은 움직이고 말도 하거든요. 제가 건전지를 한번 넣어볼게요. 건전지 근데 어떻게 넣지? 분리가 안 돼. 아, 됐다. 근데 이거 드라이버가 없는데. 근데 드라이버가 없을 텐데 집에. 드라이버가 드라이버가 없어서 여러분, 드라이버가 없어서 한번 열쇠로 따볼게요. 이거 될 것 같기도 하고. 돌아갑니다 여러분. 금방 따보겠습니다. 될 것 같... 열쇠로 될 것 같은데요. 다행이다. 그래도 다행이에요. 포기하지 않고 열렸습니다. 와, 근데 여기 그 전에 있던 건전지가 다 사가 부식이 돼가지고 잠깐 이거 한번 제가 버리고 올게요. 너무 지저분해서. 그러면 여러분 건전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잘 작동이 돼야 될 텐데 잘 되겠죠 여러분? 안 되면 안 되는데 안 될 리가 없겠죠?
여러분, 어차피 제가 이거 두 개 갖고 있거든요. 어, 매장에 있는 거는 작동이 잘 되니까 제가 매장에 있는 걸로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두 개 있어서 다행이지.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은 작동이 잘 되는 그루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얘는 이제 매장에 있는 아이인데요. 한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
Hello, everybody. All right.
대박이죠? 눈 깜빡이고 고개 움직이는 거 봤죠, 여러분?
How you doing? This is Groot. Wow, this looks interesting. What is it?
어디야?
Assemble the minions.
이거 여러분 그거 알죠? 요즘에 그거 코미디 빅리그에서 명치 찍는 거. 여, 여기도 딱 여기에 명치 딱 눌러주면 어디? 여기.
This is going to be good.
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동작 엄청 다양한 동작이 가능해요. 이거 보세요. 동작이 엄청 다양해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여러분 발판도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딱 이렇게 전시하기 딱 좋아요. 균형도 딱 잘 잡고요. 엄청 귀엽죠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아주 레어한, 구하기 어려운, 보기 힘든 피규어들로 여러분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